안녕하세요. 봄바방의 베베노리예요. 핑크핑크한 튤립이에요. 가득 수분을 머금은 듯한 색이지 않나요? 다발로 묶어도 한 송이씩 장식해도 너무 예쁜 튤립이에요. 이렇게 사랑스러운 튤립 만들기 시작할게요. 패턴은 간단해요. 잎사귀와 꽃잎 패턴 사이즈별로 한 개씩 준비해 형지 작업해 주었어요. 원단 두 장을 겹쳐 반으로 접으면 돼요. 간단하게 두 장으로 만들 수 있어요. 겹쳐진 원단 한쪽에 패턴 대고 재단하고 베베노리는 시접 0.5cm 남겼어요. 3장씩 재단해 주었어요. 큰 거 3장, 작은 거 3장 재단해 주었어요. 먼저 작은 것부터 바느질했어요. 이렇게 3장을 먼저 창구멍 두고 바느질했어요. 각각 3장씩 바느질한 뒤 겸자 이용해 뒤집어 주었어요. 곡선 부분은 가위 끝 등을 이용해서 모양을 예쁘게 만들어 주었는데요. 이때 가위 끝은 너무 뾰족하지 않은 게 좋아요. 창구멍은 전체적으로 다 남겨주었어요. 뒤집었을 때 확인해 보시면 창구멍은 전체적으로 다 뚫려 있는 모습이에요. 꽃잎의 바느질이 끝이 나면 이제 잎사귀. 잎사귀 역시 원단 두 장 겹쳐서 재단하고 창구멍 남겨 바느질해 주었어요. 홈질로 할 수 있는 만큼 최선을 다해서 촘촘하게 바느질해 주었어요. 바느질이 끝이 나면 겸자 이용해 뒤집어 준 뒤 가위 끝 등을 이용해서 끝부분까지 모양을 잘 살려주었어요. 이때는 가위 끝이 뾰족한 게 좋아요.
지금까지 꽃잎 각 3장씩 총 6장, 잎사귀는 1장 작업해서 준비했어요. 한 송이의 튤립에 들어가는 양이에요. 줄기 만들어주기 위해 원단을 길게 잘라 준비했어요. 원단과 솜 철사를 각각 준비한 뒤 원단 위에 솜 철사를 순서대로 차례차례 얹어주고 그대로 똘똘 말아 시침핀으로 고정시켜 주었어요. 시침핀으로 고정시켜 줄 땐 잘못하면 한쪽으로 돌돌 말리고 예쁘지 않게 만들어질 수 있어요. 그래서 중심 먼저 고정시켜주고 가장자리 고정, 그 뒤 다시 중심, 중심의 순서로 시침핀을 꽂아 고정시켜 주었어요. 이렇게 고정시키면 한쪽으로 말리는 현상을 줄일 수 있어요. 할 수 있는 한 동글동글하게 말아 고정시켜 주었어요. 한쪽을 먼저 고정시켜주고 반대쪽도 같은 방법으로 고정시켜 주었어요. 모두 고정시켜 준 뒤 바느질해 주었어요. 베베노리는 주로 감침질로 바느질을 하는데 아플리케나 맞물려 공그르기를 이용해 바느질해 주어도 좋아요. 나에게 맞는 방법으로 바느질해 주면 돼요. 줄기의 양끝 마무리까지 한 뒤 줄기를 완성해 주었어요. 줄기의 한쪽 끝에 진주구슬을 장식했는데 베베노리는 3개를 사용해 주었어요. 흰색의 진주구슬이라 흰색 실을 사용해 연결했고요. 나중에 꽃잎으로 가려지는 부분이라 매듭 숨기지 않고 밖으로 뺀 상태로 시작해서 끝내주었어요. 매듭을 감추는 게 이렇게 얇고 땡글땡글한 줄기에서는 어려워요. 그냥 밖으로 빼는 게 편하더라고요. 구슬까지 연결된 상태의 줄기와 작은 꽃잎 3장을 준비해주고 꽃잎 3장을 반씩 겹쳐서 연결해 바느질해 주었어요. 반씩 겹쳐진 부분부터 바느질을 시작해 주었어요. 나머지 한 장 세 번째 꽃잎도 연결을 해주고요. 겹쳐서 처음 시작했던 부분의 꽃잎과 마지막 꽃잎을 역시 겹쳐서 동그랗게 만들어준 뒤 바느질해서 연결해 주었어요. 실은 계속 끊어내지 않고 한 번에 연결을 해주었어요.
준비된 줄기를 꽃잎의 중심에 끼워 넣어준 뒤 관통해서 단단하게 여러 번 고정시켜주는 작업을 했어요. 계속 바느질을 하면 너무 단단해져서 바늘이 잘 들어가지 않는다는 점이 있으니 여러분들은 작업할 때 주의해서 바느질을 진행해주세요. 꽃잎 연결을 끝내고 나면 이렇게 예쁜 모양으로 중심의 구슬도 보이고요. 사랑스럽네요. 큰 꽃잎 3장도 같은 방법으로 겹쳐서 연결해 주었어요. 동그랗게 같은 방법으로 만들어주고 이번엔 줄기의 반대쪽으로 바느질된 꽃잎을 넣어주었어요. 그 상태로 작은 꽃잎이 연결된 시접 바로 아래까지 넣어 위치 잘 잡아주고 주름도 한쪽으로 몰리지 않게 잘 펴줘가면서 역시 관통해 줄기와 꽃잎을 연결해 주었어요. 모양이 조금 웃기죠? 이렇게 만들어준 뒤 따당! 목공풀이 등장해요. 목공풀을 이용해서 큰 꽃잎을 위로 올려주면서 큰 꽃잎들을 서로 붙여주었어요. 겹쳐지는 꽃잎들 사이사이를 목공풀을 이용해서 서로 붙여주었어요. 목공풀은 조금 말려서 붙여야 잘 붙어요. 준비된 잎사귀는 큰 꽃잎과 같은 방향으로 아래쪽으로 향하게 위치 잡아준 뒤 시접 부분을 홈질로 연결해 주었어요. 튼튼하게 하고 싶은 분들은 더 촘촘하게 박음질 같은 바느질로 연결해 주세요. 그렇지만 이 부분은 그렇게 튼튼하게 할 필요는 없는 부분이에요. 홈질을 한 뒤 잎사귀 위쪽으로 약 1cm가량 감침질 하듯이 더 연결해 주었어요. 튼튼하게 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 부분을 더 튼튼하게 해주는 게 좋아요. 이렇게 튼튼하게 연결한 뒤 그대로 잎사귀를 위쪽으로 올려주면 짜잔! 와우! 튤립의 그 잎사귀 느낌 물씬 나죠? 이렇게 멋지게 완성된 튤립들, 멋진 튤립 꽃다발로 너무나 사랑스럽죠? 튤립 만들기, 지금까지 베베노리였습니다.